오빠, 우리 이제 진짜 알아봐야 돼.
아, 집?
우리 뿌꾸도 이제 뱃속에서 커가는데.
내가 알아보고 있어.
그래, 알아보고 있어가지고 몇 번째야.
아, 알았다니까. 그냥 아무 데서나 편한 곳에서 살면 되지 왜 자꾸.
뭘 아무 데서 가서 살아. 집 걱정은 나만 해?
오늘 왜, 왜 이럴까? 그, 음, 배고파?
응.
자기 혹시 이 책 읽어봤다고 했나?
응. 내용 보니까 오빠가 읽어야겠더라.
응. <laughs> 자기 객관한 거 전혀 안 돼.
뭐라고? 잘 안 들려.
이거 내가 좀 이따 도서관에 반납하고 올게. 응. 응.
그러면 고등어는 저녁에 먹어야겠다.
아휴, 주말 외출 어떻게 책 반납밖에 없냐? 어, 어디서 자꾸 비린내가 나냐?
어? 고등어.
에?
아, 오빠 고등어를 가져가면 어떡해.
어, 어. <laughs> 아니 내가 잘못 갖고 왔네. 어. 그래도 가까우니까. 어. 음, 음. 아,
오빠!
아. 어, 왔어. <laughs> 이거 문화센터에서 가져온 건데 괜찮은 거 많이 하더라.
오. 난 이렇게 물가에서 걷는 게 좋더라.
왜?
시원하고 힐링되는 기분이잖아.
나중에 우리 뿌꾸 나오면 이렇게 나와서 산책도 하고.
맞아. 소풍 다음엔 재밌겠다. 그치?
응. 야, 그래도 한 바퀴 돌보니까 좋다, 그치?
어디가? 옷은 왜?
공차로. <laughs>
산책이 아니라 워밍업이었구만.
아, 무슨 소리야. 산책은 산책이지, 데이트.
아휴, 서울 살다가 광주 내려오니까 아주 축구하러 가는 빈도가 늘었어 아주.
그럼. 삶의 질 떡상 이주, 체육관 만추, 풋살장 만추, 예약장 십주, 에스오씨장 만추, 쏙세권 이주.
음식물 쓰레기 갖고 나가.
아!
아시아 최대의 미술축제로 자리 잡은 광주 비엔날레가 물처럼 부드럽고 여리게라는 주제로 칠월까지 이십사 일 동안 광주 전역에서 펼쳐집니다.
우리 아내도 물처럼 부드럽고 여렸으면 좋겠다.
또 말아서 벗어났어? 먹었으면 좀 치우라니까. 여보, 음식물 쓰레기.
세계급 규모의 미술전이며 미술계의 올림픽이라고 불리우는
뭐야? 갑자기?
비엔날레 가자.
너 화장해야 돼.
아이, 무슨 집 앞을 가는데 화장을 해. 화장 안 해도 예뻐.
뭐야? 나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?
아, 뭐 사람이 맨날 좋은 말을 해줘도 뭐 잘못했냐고. 빨리 나와.
같이 가!
어땠어? 난 꽤 괜찮았는데.
맞아. 집 앞에 이런 거 있으니까 되게 좋다.
맞아.
그래서 말인데 우리 집 알아보기로 한 거 있잖아.
아, 또 집 얘기야. 오늘 기분도 좋은데 집 구하는 건 나중에 얘기하면 안 돼?
아니, 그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. 북구에서.
진짜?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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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아.
으휴, 집 알아보기 귀찮았는데 잘 되다 싶지?
아니, 나도 같은 생각이어서 그렇지. 오늘 하루만 더 봐봐봐. 도서관과 공원 산책해 공도 찰 수 있었지만 비엔날레도 가. 집 가까운 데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데가 전국 통틀어서 얼마나 되겠어.
맞아. 우리 뿌꾸 태어나도 그게 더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말인데 우리 서울 가지 말고 여기 아예 놀러 앉을래?
나는 완전 찬성. 집에 가서 뭐 먹을 거야?
음, 고등어 마저 먹을까?
아, 맞다. 아.